어느 날 사탄들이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지옥으로 보낼 수 있을까를 의논하는 회의를 열었습니다. 한 사탄이 말하기를 이 세상 살기만 하면 끝나는 것이니 천국이나 지옥 그런 허무한 것을 믿지 말라고 유혹하겠습니다. 또 한 사탄은 아닙니다. 나는 지옥과 악한 곳은 있는데 천국은 없다고 유혹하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나이 많은 사탄이 말하기를 나는 사람들에게 천국도 지옥도 있어서 믿어야 되긴 한데 한 번에 믿지 말고 조금씩만 믿다가 기회를 놓치게 하여 인생을 망쳐버리겠습니다. 누가 가장 많은 사람들을 꾀었을까요? 조금씩 조금씩 차차 믿으면 된다고 한 그 사탄이 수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을 속이고 사람들은 그 꾀에 넘어갔습니다. 사탄은 항상 귀에 대고 피곤하잖아. 다음에 하자. 내일 하면 돼. 하고 속삭입니다. 그러나 성경 속에 성공한 인물들은 미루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면 바로 실천한 자들이었습니다. 믿으면 구원받는다 하니 자기 원하는 대로 살다가 죽기 전에 믿습니다 한다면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천국은 육신의 삶으로 내 영혼을 만들어 영혼이 가는 곳이기에 영혼을 만들 시간이 없어서 천국에 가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살아있는 오늘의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고 지금 그리고 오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여러분의 영원한 성공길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행복한 편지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